지난 강원도교육감 선거에 공무원이 개입했다는 의혹을 폭로한 강원도교육청 정책협력관이 업무에 복귀하지 않고 있습니다. 이 때문에 감사도 수사도 지지부진한데요. 내일은 불법 선거운동 혐의 등을 받고 있는 신경호 강원도교육감에 대한 일 심 선고가 예정돼 있습니다. 하초희 기자가 보도합니다.
신경호 강원도교육감 선거에 공무원이 개입했다는 의혹을 폭로하며 사표를 낸 최준호 정책협력관. 한 달 만에 사직을 철회하겠다고 교육청에 밝혔습니다. 강원도교육청은 바로 이를 수용하기로 했습니다. 보름 정도가 흘렀지만 상황은 변한 게 없습니다. 최 협력관은 지금도 부재 중입니다. 연차에 이어 계속 병가 휴가 중입니다.
제가 법적으로 본인이 사직서 철회원을 내면 할 수가 없어요. 그걸 받아줘야지.
강원도교육청은 손 놓고 기다려야 하는 상황입니다. 기자회견 내용 진위 여부, 무단결근 책임 등을 감사할 계획이지만 복귀를 한 뒤에나 가능합니다. 다음 달이면 육십 일인 병가 기간이 끝나지만 개인 연차 등이 있어 복귀 시점을 예측하기 힘듭니다. 이렇다 보니 진상규명 작업도 지지부진합니다. 경찰은 신교육감과 최 협력관을 수사 의뢰한 시민단체 조사를 마무리한 수준. 강원도 선거관리위원회 역시 최 협력관이 연락을 받지 않는다며 조사를 중단한 상황입니다. 그 사이 각종 의혹만 커지고 있습니다.
폭로만 해놓고 이렇게 잠적을 하고 도교육청에 복귀한다는 것은 폭로의 내용이 결국 개인의 무언가 이익을 위해서 폭로한 것이고 사건을 은폐 은닉하는 것이 아닌가, 이런 의혹 계속 듭니다.
여기에 신교육감은 불법 선거운동과 뇌물수수 혐의에 대한 일 심 선고를 목전에 두고 있습니다. 그 결과에 따라 강원교육 현장의 혼란도 당분간 지속될 것으로 우려됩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하초희입니다.